룰더스카이는 오는 8월 15일부터 19일까지 홈페이지에 대한독립 만세라는 댓글을 남긴 유저들을 대상으로 추첨을 통해 게임 캐시를 지급하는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. 참여를 위해서는 광복절 이벤트 게시글에 댓글을 남긴 후 자신을 포함해 6명의 아이디가 기재된 인증샷을 유저 갤러리에 등록하면 된다고 합니다. 또 캠핑 테마 3종 시리즈 가운데 두 번째 건물인 플라워 나무 텐트를 공개하고 알짜 보물 상자에서 해당 건물을 획득할 수 있는 확률을 2배 높여주는 이벤트와 설치 유저 전원에게 신상 데코 아이템 1종을 추가 증정하는 이벤트도 함께 진행한다고 합니다. 더불어 게임에 접속하는 모든 유저에게는 매일 출석권 1장을 지급하며 5장을 모은 유저에게는 최대 별 100개가 들어있는 항아리를 제공한다고 합니다. 광복절의 의미도 되새기고 게임 캐시도 받는 이벤트 마다할 이유가 없겠죠? 오는 8월 17일 중국에서 제3회 콩드스타즈 파티가 개최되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? 저희 헝그리앱TV에서는 그동안 쌓은 방송 노하우와 역량을 모두 담아내 생중계할 예정이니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. 8월 14일 목요일 터치터치 게임온에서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지금까지 차보경이었습니다.